안녕하십니까. 신의한수 홍철기입니다. 추미애 법무장관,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합니다. 법무부가 윤석열 검찰총장의 수사 지휘권을 빼앗고 법무장관이 직접 고검장들을 수사 지휘하는 방안을 내놓았다고 합니다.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서울 동부지검장, 부산지검장, 그리고 법무부의 요직을 두루 거친 석동현 변호사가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법무부 근무도 하셨고 또 검사로서 오래 생활을 하셨는데 이런 일은 정말 처음이죠.
광풍이죠.
예.
광기의 바람. 또 어떤 면에서 지금 법무검찰 조직을 마치 어떤 그 자신의 사감, 또 어떤 증오심, 또 어떤 자기의 어떤 정치적 입지를 좀 강화하기 위한 그런 정도에서 마구 이렇게 난도질하는 느낌입니다.
네.
윤석열 총장이나 추미애 장관이 어디 장관 총장직에 뭐 영원히 있습니까?
그렇죠.
영원히는 고사하고 단 3년, 5년도 못 있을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 국가의 어떤 근간이 되는 법무검찰 제도라는 것은 나름대로 여태까지 제도가 현재와 같이 형성되어 온 그러한 유래가 있고 역사가 있고 나름대로의 그 논리 당위성이 있는 겁니다. 그런 속에서 좀 어떤 문제가 있다면 뭐 부분적으로 이렇게 중지를 모아서 뭐 보완을 해 나가야 되겠죠. 뭐 개선, 뭐 개혁이라는 이름으로 해 나가야 되겠습니다만, 근본 자체를 이렇게 해체를 하고 수술을 할 때는 그야말로 꼭 필요하다면 형사소송법 학계, 형사정책학 학계의 의견도 좀 듣고 또 어떤 국민 다수의 여론도 모아야지. 아이, 장관이 정치적 정무직으로서 더구나 정치인 출신이기 때문에 자기는 정치의 무대, 자기의 본업으로 곧 돌아가는 상황에서 자기의 정치적 입지, 자기 검찰에 대한 자기 주관적 그런 사감을 가지고 이렇게 한다고 하는 것은, 그것은 기본적으로 잘못됐다기 이전에 그것은 인성의 문제다, 저는 그렇게 보고요. 또 장관뿐만 아니라 지금 소위 법무검찰 개혁 그 위원회라 했던가요?
예, 예.
거기에 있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런 사람들도 좀 이런 부분들에 대한 깊은 성찰과 안목이 없이 이렇게 정말 단견, 근시안적 시각으로 이런 일을 하는 거에 대해서 정말 이 가슴이 정말 답답하기 짝이 없습니다.
예, 이번 권고안이 받아들여지면은 검찰총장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한마디로 식물총장, 언론의 표현이 적합합니다. 식물총장이 되고 법무부 장관은 상대적으로 제왕적 지위가 되는데요. 단순히 검찰총장의 권한과 기능이 줄어든다는 문제가 아니라
예.
단언컨대 그렇게 되면 검찰 조직 자체가 이것은 제대로 이 기능을 할 수가 없다는 점이 매우 중요한 대목입니다.
예.
지금 특히 이제 현재 집권 세력 여권에서는 자신들이 더 이상 야당이 아니고 거의 삼권을 다 장악했다시피 하면서도 뭐가 이렇게 불안하고 뭐가 이렇게 캥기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검찰이 무소불위의 권력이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통제를 해야 된다. 뭐 민주적 통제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예. 문민통제란 얘기도 쓰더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대통령이 임명하고 현재 집권 세력의 정치 권력을 등에 업고 있는 법무부 장관이 무슨 민주적 통제자입니까?
그러니까요. 내 명을 뭐 거역했더라 뭐 이런 얘기 하는데 그게 무슨 민주적인 얘기예요.
아닙니다. 왜 거기다가 민주적이라는 말을 갖다 붙이는지도 저는 그것은 전혀 경우에 맞지 않을 뿐만 아니라 검찰에 대한 통제는 제도적으로 누가 하게 돼 있냐면 법원이 하는 것입니다.
네.
통제라고 하니까 마치 뭐를 자르고 없애고 해체하고 이게 통제라고 생각하시는데요. 그건 너무 전투적 마인드입니다.
그러네요.
기본적으로 검찰의 기능에 대한 통제 견제는 그것을 법원이 하고 있습니다. 즉 검찰이 수사상 필요해서 사람을 체포 구속할 때도 영장을 받으라.
예.
법원의 영장을 받으라. 그리고 어떤 검찰이 기소한 사건에 대해서 법원이 유무죄를 따져서 어떤 범죄 성립을 이렇게 인정하고 형을 주는 것이지 검찰이 사람을 최종적으로 형까지 주는 것이 아니다 말이에요.
그러네요.
또 검찰이 조사를 어떤 형사사건 조사를 했는데 불기소를 했다. 그 재정신청 절차를 통해서 법원이 안 돼. 이것은 법원에 재판에 회부하세요 하는 것이 재정신청 절차이고요. 등등 그런 부분이 일면 이 검찰 제도에 대한 견제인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본다면 지금 추미애 장관 그리고 현재의 법무개혁위원회 사람들이 과연 이러한 법무검찰 개혁을 원하면서 과거에 법무검찰에 근무했던 이를테면 좀 그 현재의 이 정권 세력에도 좀 그래도 좀 서로 교감할 수 있는 그런 전직 법조인 또 전직 대법관들 이런 분들의 얘기를 좀 저는 듣는지 의문입니다.
예.
저는 안 듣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뭘 모르고 하는 거다라는 생각이 드시나 보네요.
지금 그 내용이 이런 거죠. 총장의 지휘권을 폐지를 하겠다. 크게 세 가지입니다 보니까. 그렇게 해서 전국의 고검장에게 수사지휘권을 분산한다.
두 번째로 지금 장관이 갖고 있는 인사권을 이렇게 행사함에 있어서 검사의 임면, 승진, 전보, 인사권을 행사하면서 검찰의 장인, 총장의 의견을 듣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형식적으로는 법무부 장관이 인사권을 갖고 있으되 뭐 일정 부분은 법무부 장관의 상당한 정권이 있는 부분도 있겠습니다만 전반적으로 검사의 그 운영에 관해서는 총장의 의견을 전적으로 들어주는 게 맞습니다.
예.
왜냐하면 그 어떤 검사가 각 직급과 지역 부서에 따라서 잘하고 못하고 하는 부분을 기본적으로 검찰 내부에서 그 상급 기관에서 나름대로의 어떤 그 평가 방식으로 다 평가를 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잘하는 사람은 잘하는 대로 신상필벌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총장의 의견 진술권을 없애고 서면으로, 아예 없앨 수는 없으니까 형식적으로 서면으로 내라는 것인데, 이것은 총장의 입김을 그만큼 줄이겠다. 그리고 세 번째로 비검사 출신을 뭐 검찰총장에 앉히겠다.
예.
이런 세 가지 등등인데, 그야말로 이것은 검찰을 완전히 형해화한다 그러죠. 해체해서 그야말로 껍데기만 남기는 그러한 것인데, 이것이 왜 잘못됐냐? 제가 검사 출신이고 하니까, 또 제가 지금 이 정권에 대해서 조금 그렇게 우호적이지 못하니까 하나의 반감 차원에서 또는 내 팔이 안으로 굽는 차원에서 얘기를 하느냐?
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검찰이 물론 잘못하는 부분도 있고 무소불위라는 말을 듣습니다만, 현재 대통령제 국가에서 정말 가장 제왕적인 공직자는 결국 대통령과 그 대통령의 그 주변 측근 정치 세력이지 않습니까? 그런 세력에 맞설 수 있는 그러한 견제기관으로서 하나쯤은 필요하다면 그것이 바로 검찰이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네. 야, 근데 사실 검찰청도 헌법기관이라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번 같은 경우는 검찰총장을 식무로 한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좀 헌법 정신에 맞지 않는 부분도 있을 것 같은데요.
관점에 따라서는 그 말씀도 아주 정확한 지적이라고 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헌법 정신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또 어떻게 보면 좀 와닿지가 않는 약간 추상적인 건데요.
예,
어쨌든 지금 현재의 집권 세력, 정부 여당의 마인드 중에 제가 또 지적하고 싶은 중요한 부분 하나는, 현재 국회 의석의 절대 다수를 점하고 있고 어떤 법이든 헌법 개정 외에는 어떤 법률이든 통과시킬 수 있는 그런 의석을 지금 현재 여당이 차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지금 말이나 생각 속에는 어쨌든 국회에서 법으로만 고치면 지금 수도 문제도 그렇고요. 수도 이전 문제도 그렇고, 그 다음에 무슨 부동산과 관련된 각종 세제, 또 그 밖에도 국가의 지금 여러 가지 근간을 이루는 제도들, 법을 만들거나 있는 법을 고치기만 하면, 즉 법을 통해서 이러한 절차적 정당성만 갖추면 뭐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예. 네.
한편으로 현실적인 그런 힘이 있다는 점을 지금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참 안타까운 현실 속에서 과연 이런 부분을, 그러니까 지금 추미애 장관과 지금 법무개혁위원회, 정말 그 위원장이라는 사람 얼마 전에 제가 무슨 세미나에서 주제 발표하는 걸 봤는데, 제가 뭐 인격을 폄하하진 않겠습니다만 정말 아주 좁고 피상적인 시각을 가지고 어떤 그 검찰의 조직과 기능을 논하는 걸 보았을 때 정말 뭐라고 말씀할 수가 없었어요.
예.
지금 아니 총장의 지휘권을 폐지하고 법무부 장관이 고검장을 지휘한다? 정말 말이 안 되는 것이 왜 말이 안 되느냐면, 검찰 내에서도 고검장은 아무런 수하 조직이 없습니다.
네.
즉 일선 지검장이 군으로 치면 사단장이 실질적으로 보병 전투를 하는 것이고, 군단은 군단 나름대로의 중간 관리 역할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이 고검도 마찬가지, 고검의 1차 수사권이 없기 때문에 수사 지휘를 한다는 것이 어려운데, 더구나 하물며 법무부 장관은 매일 청와대나 국회에 가서 대통령과 국회의원들과의 어떤 그런 관계를 맺고 정치적 그 영향 속에 있게 됩니다.
교류가 있죠. 예.
이 정치적 영향이라는 게 꼭 나쁜 의미만은 아닙니다. 한편으로 정치적 수요도 욕구도 장관이 듣지만, 그러나 그것을 걸러서 검찰이 온전히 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하나의 외풍을 막아주는 병풍 역할을 하는 것이니까요.
예.
근데 그 장관이 그럼 고검장 통해서 수사 지휘를 한다? 이 수사 지휘라고 하는 것이 법무부 장관은 법무 행정을 하는 것입니다. 제가 누차 얘기를 합니다만 추미애 장관은 법무 행정을 해야 될 장관이에요.
예.
왜 법무 정치를 하려고 하느냐 이거예요.
아.
아주 내가 정치인이니까 나는 눈만 뜨고 입만 벌리면 하는 것이 다 정치 아니냐 하지만, 저는 추미애 장관에게 정말 훈수를 하고 이 정부에 훈수를 한다면 윤석열 총장에게 나름대로 오히려 잘해라, 잘해달라, 그렇지만 이런 점도 좀 생각해달라 하면 오히려 정권 차원에서의 어떤 그런 나름대로 좀 이 어떤 의견 반영도 되면서 한편으로 모양새를 갖춰갈 수도 있는데, 이건 도대체가 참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의 식물총장을 만들고 제왕적 법무장관을 하겠다는 것이 저는 실현 가능성이 그 내용면에서는 정말 그렇게 돼서는 안 된다 생각하지만서도, 아니 지금 이렇게 내용을 담은 개혁안을 만들어서 국회 검찰청법 혹은 형사소송법 개정안이라고 툭 던지면, 아니 도대체 지금 국회는 패스트트랙도 필요 없이 밀어붙일 수 있는 그런 상태다 보니까 제가 겁이 나는 거예요.
예.
아, 이 사람들은 어떤 일도 할 사람들이다. 좀 이런 걱정이 됩니다.
야, 이 사람들의 목적이 뭘까요?
저는 이렇게 봅니다. 말로는, 표현으로는 마치 전체 어떤 그 국가 기능 구조 속에서 검찰이 너무 무소불위 권력 아니냐 이러지만, 뭐 우리가 좀 시야를 이렇게 넓게 보면 무소불위 권력은 결국은 정치권이죠.
예.
대통령이고, 검찰은 나름 어떤 법 집행기관의 어떤 그 테두리 내 속에서 가끔 정치 권력 또는 살아있는 권력, 대통령 측근을 이렇게 건드리다 보니까 그 사람들 입장에서만 검찰을 하나의 적으로, 상대방으로 생각하는 거지, 도대체 지금 공수처를 만들고 과거에 중앙수사부를 없애고 하는 것이 일반 국민들과 어떤 관련이 있습니까?
그러네요.
마치 그것이 국민 생활이나 국민 제도에 어떠한 어떤 관계가 있는 것처럼, 사실은 그러한 권력기관의 개편이라는 것은 대개 정치인들이 자신들에게 위협적인 존재를 없애고 줄이겠다는 그것에 다름 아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현재의 정권 세력들 입장에서 보면 이제 정권이 이제 하반기에 접어들면서 이제 권력 누수, 권력형 여러 가지 이권 개입 이런 부분들이 왜 2년이 지나면 이 정권도 끝이 나고 다음 정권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태에서 지금 현재 이런저런 권세를, 그 알량한 권세를 누리는 사람 입장에서 조금씩 또 이권도 생각할 것입니다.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것을 목덜미를 잡고 그런 것을 못하게 혹은 하는 것을 잘못됐다고 야단칠 세력이 누가 있습니까?
그러니까요.
그것이 검찰인 거예요. 그 검찰을 이를테면 수족을 자르고 팔다리를 묶고 그야말로 옴짝달싹 못하게 하겠다는 것이 지금 검찰 개혁이라는 그러한 분식 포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정말 씁쓸한데 앞으로 대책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뭐 정말 대통령이 이런 대목에서, 더구나 법률가 출신인 대통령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떤 완급 조절을 분명히 해 주어야 될 것 같은데, 어떻든 아무 말이 없고, 개개 사건 외에도 이와 같이 조직과 기능과 권능을, 권한을 수술하는 부분은요, 지금 장관 총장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곧 물러갑니다. 그렇지만 새로 누가 오겠죠. 그런데 어쨌든 이 제도와 기구는 영속한다, 영원히 존재한다고 보면 정말 제도와 권능을 그 어떤 수술하고 하는 것은 정말 신중해야 된다 하는 것인데 지금 대책이 마땅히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여당 인사 중에도 양식이 있는 법조인 출신들이 있고 또 정권의 우호적인 그러니까 현역 의원들은 아니더라도 지금 여권 주변에 있는 그런 분들 중에 좀 이 법조의 이런 현상과 또 어떤 당위성 이런 부분에 좀 전문적 식견을 가진 분들이 계실 거예요.
예.
그런 분들이 정말로 이것을 좀 아닌 거는 아니다. 지금 야당이 뭐라고 얘기한다고 듣겠습니까? 또 우리처럼 어떤 우파적 지향으로 이렇게 인식이 된 우리들이 얘기한다고 고쳐지겠습니까?
예.
그렇다면 지금 현재 여권 소위 진보를 자처하는 분들 중에도 이렇게 검찰을 이렇게 해서 검찰총장을 허수아비로 만들고 그야말로 그냥 가서 행정관리하는 직책으로 둔다고 하는 것이 이것이 과연 바람직한 것인지에 대해서 그걸 해야 될 것이고, 무엇보다 검찰에 있는 검사들이 저는 좀 의식을 가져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우리 검찰 내에도 예를 들어서 지금 이 정권에 대해서 하는 거에 대해서 좀 느끼는 온도가 조금씩 다른 것 같습니다만, 내 개개인의 어떤 영달, 내 개개인의 승진과 승급만을 생각지 말고 아닌 건 아니라고 해줘야 합니다.
예. 예. 그렇죠. 예.
검찰 내에서 이런 부분이 이것이 이게 법무부 장관이 고검장을 지휘하는 형태로 우리가 지휘를 해도 일선 그 지금 지청, 이 수사를 하는 곳은 지방검찰청과 지청입니다.
네.
그 지금 지청의 수사가 제대로 돌아가고 이 보고 체계가 맞다. 그렇게 되면 고검장 통해서 장관한테, 총장한테는 보고 안 하고 이 장관한테 보고를 해서 지침을 받아야 된다. 그러면 법무부에는 검사들 다 없앤다면요, 문민화 한다면요, 그러면 장관은 어떤 보좌 기능을 가지고 이 고검장을 지휘해서 수사를 지휘한다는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요. 그러네요. 앞뒤가 안 맞네요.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러니까 지금 추미애는 내가 법무부가 내 집이 아닙니다. 뭐 요즘 뭐 나라가 네 거냐 그러더니 법무부가 네 거냐고 묻고 싶어요.
예. 아.
법무검찰이 네 거냐? 당신 거냐? 도대체 소설 쓰지 마세요, 제발. 저는 정말로 이 소설 쓴다는 말보다 더한 표현으로 좀 하고 싶지만 내 방송이라서 최대한 자제합니다.
예.
소설 쓰지 마세요, 추미애 씨. 이거는 정말 아닌 것이고요. 또 추미애뿐만 아닙니다. 문 대통령께서도 법조인이잖아요.
뭐 모르겠습니다. 너무 과한 기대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정말 이 부분이 윤석열이 밉다고 또는 윤석열 소위 뭐 그 주변에 수사했던 한동훈이 밉다고, 저는 한동훈도 요즘 뭐 이렇게 저렇게 해서 자기가 지금 현재 어려운 지지에 처해 있으니까 뭐 마치 거룩한 어떤 그런 얘기들을 요즘 합니다만, 따지고 보면 우리 한동훈 검사가 지난 2년 동안 수사할 때 그 수사를 받은 사람이 느꼈던 그 심정에 비하면 지금 본인은 지금 그런 말을 하면서 사실은 조금 생각해 봐야 될 대목도 있잖아요.
예. 네. 예, 예.
그러나 우리가 긴 안목에서 보자 이거지. 긴 안목에서 보면 어쨌든 검찰은 누군가는 악역을 맡아줘야 되는 거예요.
예.
그 악역이 제대로 된 악역이라면 그런 기관 하나쯤은 남겨둬야지. 이것을 소위 다 정치 권력에 순치된 기관으로 팔다리 자르고 수족 자르고 내 시키는 대로, 대통령 법무부 장관 시키는 대로 앞으로 두고 보세요. 절대로 이제 검찰 출신 장관 안 시킬 것 같습니다.
예.
현재의 이 민주당 정부가 계속되는 동안에는 이제 검사 출신들 아주 예외적인 경우 빼고는 다 정치인 장관들을 보낼 겁니다. 그러면 전부 다들 정권적 가치로, 정치 권력적 가치로서 이렇게 사법제도를 농단하게 되면 이것은 정말 아닙니다.
예. 오늘 말씀 감사했습니다. <laughs> 네. 추미애는 문재인도 통제 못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문재인과 교감이 있어서 그러는 걸까요? 정말 모르겠습니다. 어찌되었건 석동현 변호사님 주장대로 검사들 일어나야 됩니다. 국회에서도 문제 제기해야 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대한민국 국민들이 일어나야 됩니다. 8.15 광화문 국민대회에서 추미애를 규탄하는 목소리를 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신의 한 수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구독 버튼 잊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신의 한수의 구독, 좋아요, 알림 방법입니다. 보실 영상을 눌러주세요. 아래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종 모양이 나옵니다. 그 종 모양을 눌러주시면 신의 한수의 새로운 영상들이 알림이 울립니다. 그리고 엄지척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신의 한수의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많은 의견도 듣고 있습니다. 응원의 댓글도 부탁드립니다.